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2분기부터 달라지는 정책과 주요 변화를 알려드릴 지식두입 채널입니다. 앞으로 바뀔 정책을 미리 알고 대비하면 생활이 훨씬 편리해지겠죠? 그럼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만 쏙쏙 뽑아서 쉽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소득세율이 인상됩니다. 2025년 2분기부터 연소득 1억 원 이상인 분들은 기존 40%에서 42%로 세율이 조정되는데요. 고소득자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도 있겠죠? 이럴 때는 절세 전략을 잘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무 전문가와 상담해 소득 공제를 극대화하는 방법을 찾는 것도 방법이에요. 두 번째, 부가가치세 일부 인상됩니다. 고급 시계, 보석류 같은 사치품의 부가가치세율이 10%에서 15%로 오릅니다. 고가 제품 구매를 계획 중이셨다면 가격이 오르기 전에 고려해보세요. 두 번째 주제는 직장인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입니다. 주4일 근무제가 시범 도입됩니다. 일부 기업에서는 4일만 근무하고 3일은 쉴 수 있게 되는데요. 근무 시간은 그대로 유지되지만 업무 효율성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4일 근무제 도입을 앞두고 계시다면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업무 몰입도를 높이는 루틴을 미리 연습해보세요. 다음은 환경 관련 정책 변화입니다. 카페에서 일회용 플라스틱 컵과 빨대 사용이 전면 금지됩니다. 앞으로는 재사용 가능한 컵이나 친환경 용기 사용이 필수인데요. 개인 텀블러를 사용하면 일부 카페에서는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또한 탄소 배출권 거래제 확대도 중요한 변화 중 하나입니다. 중소기업까지 포함되면서 기업들은 온실가스 감축 노력을 더욱 강화해야 합니다. 탄소 배출 절감이 필요한 기업이라면 친환경 경영 전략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5년 2분기부터 고교 학점제가 전면 시행됩니다. 학생들은 대학처럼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 들을 수 있게 되는데요. 자기 주도적 학습이 더욱 중요해지겠죠? 진로에 맞는 과목을 미리 정하고 관련 자료를 찾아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대학 입시 제도가 일부 개편됩니다. 수능 중심에서 벗어나 학생부 종합전형의 비중이 더욱 확대된다고 하니 학교 생활에서 다양한 활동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기차 보조금이 축소됩니다. 전기차 보급이 늘어나면서 정부 보조금이 줄어들 예정이니 전기차 구매를 고려하셨다면 서두르는 것이 좋겠죠. 또한 대중교통 요금이 약 5% 인상될 예정입니다. 정기권이나 할인 혜택을 잘 활용해 교통비를 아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2025년 2분기부터 달라지는 정책과 주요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